여기도 탁구장처럼 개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개조 전과 개조 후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불을 켜면 자, 저희 옷방을 이 조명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전에 원래 저런 조명이었습니다. 먼저 형광등부터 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한 이쯤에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여기 하면 저쪽 코너가 좀 잘 보이도록 나사 같은 걸로 뚫을 위치를 그냥 이렇게 막 해도 되는데, 뭐 혹시 일단 구멍을 뭐 칼로 뚫든 톱으로 뚫든 아무거나 뚫으면 되는데, 장비가 있으신 분들은 좀 이쁘게 뚫으려면 원래 살살 뚫는 건데 대충 이걸로 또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구멍을 뚫었으면 선을 이렇게 일단 하나를 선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 구멍을 조금 더 크게 해도 되고, 네, 이렇게 잘 해주시면 빼빼빼. 일단 한 가닥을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 나머지 가닥은 여기 두 선을 연결해서 이렇게 빼면 쉽기 때문에 먼저 이걸 잘 합니다. 여기 구멍에서 이 선 넣는 게 거의 절반 일입니다. 여기 두 가닥. 이걸 어떻게 하냐면 두 가닥을 여기 나와 있잖아. 이렇게 이거는 지금 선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빼기가 힘드니까 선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하나 겨우 했으니까 선을 연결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빼는 거야. 이게 되나? 여기 나왔잖아. 아니, 이쁘게 묶어야 돼. 이게 구멍이 크게 하면 잘 빠지는데 내가 너무 작게 했어. 이 정도쯤이야. 이렇게 봐봐. 두 개 나왔지. 그럼 여기 잘라주고 여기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연결할 거야. 두 가닥 나오면 여기도 두 가닥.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뭐 어떻게 해야 되겠지? 여기 두 개 붙이면 요거만 켜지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Thinking. 이게 생각을 해봐. <laughs> 요게 예를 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그냥 쉽게 플러스 마이너스, 원래 두 가닥이 여기 형광등에 들어가 있었거든. 그러면 여기 플러스니까 요쪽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렇게 딱 연결하면 여기 플러스면 두 개가 요것도 하나가 플러스 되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 묶었어. 여기 플러스 두 개. 여기 새로 넣은 선이랑 플러스 요쪽에 가게. 하나가 그 플러스, 여기 플러스. 원래 나온 게 두 가닥. 두 가닥. 그리고 플러스지. 이거 너무 길다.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닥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도 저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야 되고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야 되잖아.
여기 자세히 보면 구멍이 두 개 있어. 여기 뭐 잘 보여? 구멍이 두 개 있으니까 요 기존에 하나 여기 구멍에 넣고 또 여기도 요건 또 마이너스야. 또 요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딱 되지. 그럼 다 끝난 거야. 요렇게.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요렇게 딱 플러스. 이건 뭐 당연히 켜지겠지. 켜질 것 같지? 봐봐. 자, 켜지지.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서 켜졌으니까 여기도 연결하면 그냥 불이 켜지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맞지? 이게 끝이지. 그리고 이제 또 반대쪽을 해주면 돼. 반대쪽도 적당히. 하나 자르고 하나를 똑같이 또 여기 하나 자르고 연결하고. 한 가닥 한 가닥.
시차?